자, 디앤디파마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교수입니다. 자, 지난 금요일이죠. 우리 디앤디파마텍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삼 개월에 걸친 박스 탈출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지난 사월이죠. 비만 치료제 위고비의 신드롬으로 관련 기업들 급등을 했는데요. 자, 우리 디앤디파마텍은 가격 조정이 아닌 기간 조정으로 매물을 소화하면서 강력한 지지 기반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아이티 쪽에 에이아이와 함께 휴머노이드에 전 세계에 관심이 쏠려 있다면 바이오는 이 비만 치료제에 모든 관심이 쏠려 있는데요. 그만큼 엄청난 성장 잠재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특히 개인 투자자분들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우리 디앤디파마텍이 되겠습니다. 자, 현 비만 치료제 대장인 펩트론을 비롯해서 인벤티지랩과 올릭스까지 모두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중 우리 디앤디파마텍이 왜 가능성이 가장 높은지, 어디까지 오를 것인지 강력한 모멘텀 살펴볼 테니까요. 영상은 절대로 스킵하지 마시고 초집중을 해서 모두들 큰 수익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딱 이 초만 시간을 내주셔서 구독과 좋아요까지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우리 디앤디파마텍 출발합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이 비만 치료제에 집중을 하셔라는 얘기를 자주 드리는데요. 특히 소액으로 운영할 수밖에 없는 개인 투자자분들, 이 강력한 모멘텀을 갖고 있는 종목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비만 치료제는 백조 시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제이피모건 리서치에 따르면 세계 비만 치료제 시장은 연평균 오십 퍼센트씩 급성장을 해 오는 이천삼십 년에는 백조 원을 넘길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항암제 시장을 넘어설 거란 예측도 있죠. 자, 현재 비만 치료제 시장을 선도하는 제품은 잽바운드가 되겠습니다. 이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와 일라이릴리의 잽바운드는 당초 당뇨병 치료제였던 글루카곤 유사 펩타이드 제제를 비만 치료제로 만든 제품이 되겠죠. 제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비만 치료제를 노려야 한다고 말씀드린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먼저 시장을 장악한 위고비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치료제고요. 올해 초까지 전 세계 시장의 칠십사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었죠. 자, 잽바운드는 그보다 더합니다. 이 년 뒤인 이천이십삼 년에 승인된 후발주자인데요. 이 두 제품이 전 세계 비만 치료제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자, 예전부터 그런 얘기가 있었죠. 비만 치료제나 탈모 치료제를 개발만 한다면 재벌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였는데요. 자, 현재 노보노디스크를 제치고 제약 바이오 일 위를 차지한 일라이릴리의 주가는 자, 현재 노보노디스크를 제치고 제약 바이오 글로벌 일 위를 차지한 일라이릴리의 주가는 약 육천구백오십사억 달러로 최고점 당시 한화로 천이백조 원에 육박을 했습니다. 자, 물론 일라이릴리가 비만 치료제만을 만드는 곳은 아니죠. 전 세계 최초로 인슐린을 대량 생산한 곳이 바로 릴리인데요. 자, 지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동안의 매출을 보시면 전체 매출이 삼백사십일억 달러에서 사백오십억 달러로 백구억 달러, 삼십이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자, 그중 잽바운드의 비중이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로 단 일 년 만에 이십 배가 넘는 성장에 핵심 제품군으로 우뚝 서게 됩니다. 자, 당연히 미국에서도 이 비만 치료제에 대한 관심이 갈수록 커질 수밖에 없었겠죠. 자, 예전에 국내에서도 한약 중에 살 빠지는 약이 있었고 운동에 식이요법까지 처절한 몸부림이 있었지만 결국 실제로 살이 빠지는 약이라고 하는 것은 겨우 삼 년 오직 이 지엘피 원 계열의 비만 치료제만이 성공을 했던 것입니다. 자, 그동안 감춰뒀던 이 다이어트에 대한 욕망이 미국뿐이 아니죠. 인도 시장에서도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유럽 할 것 없이 불과 올 초에 오십 퍼센트의 성장을 예견했던 아이비들이 지금은 이천삼십이 년까지 백사십 조부터 이백 조 시장 전망도 나왔습니다. 자, 겉으로 보기에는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가 시장의 구십 퍼센트를 장악하면서 더 이상 끼어들 틈이 없어 보이지만 실제 노보노디스크의 위고비조차 이 릴리의 잽바운드에 밀려 겨우 이 년 천하를 바라보고 최근 급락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 시장은 지엘피 원이라는 확실한 체중 감량 효과를 두고 일주일에 한 번 맞는 주사를 어떻게 하면 기간을 연장할 수 있는지, 또한 주사제 대신에 알약 형태의 경구용으로 만들 수 있는지에 초점이 맺혀져 있죠. 자, 물론 이 지엘피 원을 기반으로 좀 더 체중 감량 효과를 줄 수 있는 지아이피의 이중 기전이나 또는 근육 감소의 부작용을 막아주는 새로운 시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현재 한국 시장에서는 자체적인 개발보다 이 글로벌 빅파마들의 후보 물질에 대한 공동연구 또는 기술 이전이 핵심 모델이 되고 있는데요. 자, 현재 일 년 동안 새로운 왕을 차지하고 있는 일라이릴리를 몰아내고 새로운 왕자 타이틀을 차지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 바로 미국의 메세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디앤디 파마텍이 바로 메세라의 후보 물질과 지속형 플랫폼까지 함께하는 이 최 교수의 오늘의 one pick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이 메세라와 디앤디파마텍이 어떠한 밀월 관계에 있고 또 미국에서의 이 성장 가능성과 실제 제품화에 성공했을 때 우리 디앤디파마텍이 받을 수 있는 milestone 로열티까지 살펴볼 텐데요.
자, 그 전에 실제로 이 영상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실 수 있는 확실한 팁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자, 그만큼 이렇게 영상에서 이 종목에 대한 재료를 확인하실 수는 있지만 이렇게 높이 위치한 자리 잘못 매수하면 오히려 손실이 일어날 수도 있죠. 항상 이렇게 부족한 타이밍을 위해서 이 최교수의 무료 정보방에 실시간 대응을 함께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미 손실 구간에 갇혀 계신 분들이라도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다양한 혜택들이 있습니다. 조금만 집중해서 봐주시면요. 아, 최교수의 무료 소통방 꼭 들어오셔야 될 이유가 있었죠. 제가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 무엇을 해드리고 있습니까? 단 하루도 빼지 않고 시장 상황에 딱 맞는 급등주를 매일 세 종목씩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완전 무료로 말이죠. 자, 먼저 팔월 이십구일 이렇게 날짜가 눌러지고요. 마우스로 드래그도 되고 스크롤도 되기 때문에 이것이 어떠한 수정을 하지 않은 실제 텔레그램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오전 여덟 시 사십 분에 디앤디파마텍을 보내드리고요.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마지막으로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에 세진중공업을 함께 했는데요. 세 종목 모두 급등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내용 스킵 없이 집중해서 봐주시면 매일 꾸준한 이 수익을 올리실 수 있다고 약속을 드립니다. 자, 먼저 디앤디파마텍, 이 장시작 전 매수 알람 받고 우왕좌왕 하실까봐 이렇게 재료에 대한 요약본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죠. 자, 백사십 조가 전망되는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 이제는 장기 지속형 주사제와 주사 대신 알약, 경구용 비만 치료제 투트랙이 대세인데요. 자, 디앤디파마텍 오늘 아침 시가 매매 함께 하셨다면 시가 영 점 육사 퍼센트에 고점이 십이 점 삼오 퍼센트로 십 퍼센트 이상의 만족스러운 수익을 올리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두 번째 종목은 에이치제이중공업이죠. 자, 한미 마스카 프로젝트의 K조선이 장기 수혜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미 해군의 창정비 사업을 도맡아게 될 에이치제이중공업, 오늘 시가매매 함께 하셨다면 아침 시가 영 점 오팔 퍼센트에 고점이 이십오 점 칠사 퍼센트로 장중 이십오 퍼센트라는 고수익을 올리실 수 있었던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마지막 종목은 세진중공업이었죠. 한미 마스카 프로젝트의 핵심 종목 중에 하나로 이 종목을 함께 하셨다면 장중 고점 십육 퍼센트로 세 종목 모두 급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이 최교수의 무료 정보방 미리 입장만 해두셨어도 아침 시가매매만으로 편안한 수익이 가능했는데요. 그야말로 하루도 빼지 않고 이 시장 상황에 딱 맞는 종목들로 이 차트상의 흐름과 저의 이십 년 전업의 노하우가 녹아있는 급등주 검색식까지, 자, 많은 분들이 입장을 원하고 계십니다. 특히 오랫동안 손실 구간에 갇혀 계셨다면 이 상단의 강력 히든주를 꼭 열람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여러가지 호재가 겹겹이 쌓여 있지만 워낙 스몰 캡 종목이기 때문에 이 무료 정보방 안에서도 선착순 한정으로 알려드린다는 점 감안하시고요. 자, 입장 방법은 무척 간단합니다. 오 초면 충분한데요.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지금 보이는 요 화살표 따라 영상 하단 댓글란을 보면 자, 바로 요렇게 생긴 최교수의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가 보이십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정말로 다양하고 여러가지 혜택이 숨어 있지만 이 내용이 번거롭다, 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와 이 강력 히든주만 먼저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삼구육구 육육이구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언제나 시청자분들의 선택은 자유죠. 혼자서도 영상 보고 잘 하시는 분들 제가 격하게 하트도 뿅뿅 날려드리는데요. 다만 자꾸만 이 거꾸로 된 매수 매도로 손실을 보시거나 이 투자가 좀 재미없고 자괴감까지 드시는 분들, 이 너무나 즐거워야 될 투자이기 때문에 혼자서 힘들고 외롭게 하지 마시고요. 이 최 교수와 즐겁고 이 수익이 나는 그러한 투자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영상에 집중을 해주시고요. 딱 이 초면 충분합니다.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미래의 큰 수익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릴리와 공동 연구를 하고 있는 펩트론이 있고요. 인벤티지랩은 베링거 인겔하임과 함께하고 있죠. 자, 우리 디앤디 파마텍은 바로 이 메세라를 떼놓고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미국에서도 이례적으로 공식 출범 구 개월 만에 나스닥 상장에 성공한 것이 바로 메세라인데요. 불과 두 달 전에 시리즈 B 투자 유치를 마친 기업이 공식 출범 단 구 개월 만에 나스닥 상장에 성공을 한 것이죠. 자, 일반적으로 바이오 기업은 나스닥 상장까지 사, 오 년이 걸리는데요. 초기 단계에 대규모 자금을 조달하면서 검증된 기술을 확보하는 전략을 통해 빠르게 아이피오를 성사시켰습니다. 자, 메세라는 상장 전에 충분한 자금을 확보하면서 지엘피 원 계열 비만 약물 개발을 추진을 했는데요. 특히 최근 비만 치료제의 핵심 화두인 경구용 약물 개발을 위해 바로 우리 국내 디앤디 파마텍과 기술 이전 계약을 하면서 검증된 오럴링크를 도입을 했습니다. 자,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의 비만 치료제는 오랫동안 약효가 지속될 수 있는지와 알약 형태의 경구용으로 투트랙으로 진화하고 있는데요. 이 모든 것의 핵심이 바로 긴 반감기와 높은 생체 이용률에 달렸죠. 작년 한 해 국내에서도 위고비의 품귀 현상에서 알 수 있듯이 이 펩타이드의 대량 생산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원료 생산을 효율화하고 원가를 절감할 수 있다는 것도 중요한 이슈인데요. 이 멧세라의 핵심 기술 중 하나인 이 할로 플랫폼은 펩타이드가 알부민과 결합할 수 있도록 설계된 기술로 기존 지엘피원 계열 펩타이드 치료제보다 두 배에서 세 배 긴 반감기를 제공하고요. 이 기술이 엠이티 공구칠 지엘피원 계열 치료제 후보 물질에 적용이 되면서 평균 십오 일의 긴 반감기를 유지하고 월 일 회 피하주사 투여가 가능하도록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자, 또 하나는 바로 이 디앤디 파마텍과 기술 이전을 한 오럴링크 플랫폼이 되는데요. 자, 이 경구용 지엘피원이 계속해서 개발에 실패하는 이유가 바로 이 낮은 생체 이용률 때문이죠. 위장에서 분해되면서 흡수가 어려운 문제를 극복해야 되는데 이 디앤디 파마텍의 오랄링크를 통해 기존 약물보다 낮은 용량으로도 주사제 수준의 효능과 내약성을 유지하면서 저분자 치료제처럼 제조할 수 있다는 점이 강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기존 대비 생체 이용률이 사백에서 육백 퍼센트가 향상이 되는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고요. 이 노보노디스크의 경구 플랫폼이 적용된 세마글루타이드 대비 원료 사용량이 구십이 퍼센트까지 절감이 된다고 하죠. 현재 멧세라의 경구 제형 약물 엠이티 이사공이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이 주요 후보 물질이 바로 디앤디 파마텍의 기술이 적용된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멧세라가 최근 임상 진행 상황이 시장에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하루에 주가가 이십삼 퍼센트나 급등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 최근 이 엠이티 이삼삼 아이는 월 일 회 투여되는 아밀린 유사체로 오 주 동안 팔 점 사 퍼센트의 체중 감소를 보였고 십구 일에 반감기를 가지면서 십이 주 단독요법 데이터는 이천이십오 년 말에 발표 예정에 있습니다. 엠이티 공구칠 아이는 월 일 회 투여되는 지엘피원 수용체 작용제인데요. 베스퍼 원과 쓰리 임상 데이터가 이천이십오 년 구월 발표 예정이고 이천이십오 년 말에 삼 상 임상의 프로그램이 시작될 예정이죠. 자, 마지막으로 경구 펩타이드 프로그램은 엠이티 공구칠오와 엠이티 이사오 후보 물질이 개발 중에 있고 사 주 데이터는 이천이십오 년 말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자, 현재 멧세라는 우리 디앤디 파마텍의 오랄링크 기술과 관련 후보 물질에 대한 독점적 글로벌 라이센스를 확보했고요. 이 경구용 지엘피원과 지아이피 이중작용제, 예를 들어 디디십사 등의 후보 물질을 보유하면서 멧세라는 해당 기술을 활용한 물질을 개발할 권리를 또 받아놓은 상태이죠. 자, 이런 멧세라의 첫 출시 예상 후보는 엠이티 공구칠 아이로서 phase 쓰리 진입 후에 이천이십육 년 이후 출시가 가능하고요. 엠이티 이삼삼 아이 및 병용 조합 치료는 이천이십칠 년 출시 가능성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경구용 후보들은 아직 초기 단계로 이천이십칠 년부터 삼십 년 사이에 상업화 가능성이 전망이 되는데요. 자, 이러한 멧세라와 디앤디 파마텍의 milestone과 로열티 조건을 보시면 자, 이 에이엔알 license agreement를 이천이십삼 년 체결을 하면서 선급금으로 천만 달러가 지급이 되고 자사 개발의 oral 지엘피 원 또는 이 amylin agonist는 최대 이천육백만 달러, 첫 번째 제품으로 지엘피 원 agonist나 지아이피, 지씨지까지 이 삼 정 기전에 다른 지엘피 원 기전이 제품화에 성공할 경우 최대 오천이백만 달러를 지급받게 됩니다. 자, 판매 milestone은 멧세라 자사 개발 제품이었을 경우 총 일억 천이백오십만 달러가 지급이 되고요. 디앤디파마텍 개발 제품일 경우 이억 이천오백만 달러가 지급이 되죠. 자, 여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로열티가 있습니다. 자사 제품일 경우 영에서 오 퍼센트 사이에 로열티가 지급이 되는 것이고요. 디앤디파마텍의 제품을 판매할 경우엔 오 퍼센트부터 최대 오십 퍼센트 안쪽에 로열티가 지불이 되는 것이죠. 이 로열티 기간은 첫 상업 매출부터 특허 만료나 출시 후 십 년 독점 기간과 제네릭의 상업 출시까지 이 중 가장 늦은 시점이 만료가 됩니다. 자, 첫 스타트부터 구 개월 만에 상장을 하고 오직 비만 치료제에 집중해서 최소 지엘피 원부터 지아이피까지 이 종, 삼 종 기전과 경구용 치료제까지 다양한 제품 라인을 개발 중에 있는 멧세라이기 때문에 현재 핵심 약물 전달 플랫폼과 후보 물질까지 초기 공동 개발을 하고 있는 디앤디파마텍으로서는 기술 이전에 대한 엄청난 milestone과 로열티가 상업화 직전 단계에 이르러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가장 빠르게 수익이 날 수 있고요. 현재 미친 상승을 보이는 비만 치료제 시장에 미국에서도 기대를 모으고 있는 멧세라가 현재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가 장악하고 있는 이 시장의 일부분만 포지션을 차지한다 하더라도 최소 ten bagger 이상의 엄청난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자, 이런 디앤디파마텍 위험지역의 현금화 가격은 구만 원에서 십만 원 밴드를 제시해드립니다. 자, 이 부분 기간 조정을 거치고 박스를 탈출하는 시점에 이 새로운 지지선이 깨져 내려간다면 이 가격은 휩소가 되면서 급락이 나올 수가 있죠. 그만큼 이 멧세라와의 계약이나 임상 실패까지 염두에 둔 최악의 상황이 될 것입니다. 자, 보통 이 정도의 급등 이후에 기간 조정이 일어난다면 보통 같은 파동으로 상승을 하는 게 일반적인데요. 정말 엄청난 모멘텀을 갖고 있는 디앤디파마텍이지만 아직까지 이 에프디에이 승인과 이 거대 공룡들인 이 위고비와 잽바운드를 이겨낼 수 있는 체중 감량 효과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정밀하게 추적 관찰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만큼 긴 시간을 할애하고 끈기 있게 가져가야 될 종목인데요. 제대로 성공만 한다면 제이의 알테오젠이 부럽지가 않겠죠. 자, 이 디앤디파마텍 혼자서 힘들게 하지 마시고요. 이 최 교수와 함께 하시면 되겠는데요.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지금 보이는 요 화살표 따라 영상 하단 댓글란에 바로 이렇게 생긴 최교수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이 부분 클릭하시고요. 특히 장기간 손실 구간에 갇혀 계신 분들은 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강력하게 추천해드립니다. 말 그대로 무료이기 때문에 미리 입장하셔서 실제로 따라할 수 있는지 나도 수익이 날 수 있는지 꼼꼼히 좀 따져보시고요. 정말 꾸준하게 이 수익이 쌓이다 보면 가장 빠르게 손실 복구할 수 있다고 장담을 드리죠. 자, 정말 제가 오랫동안 찾아보고 비교해본 비만 치료제 시장인데요. 자, 현재 이 노보노디스크를 누르고 이 일라이릴리의 잽바운드가 왕위를 차지한 것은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특별히 새로운 것이 있다라기보다는 이중 기전으로 위고비에 비해 좀 더 체중 감량 효과가 높다라는 얘기였고, 지금은 장기 지속형을 누가 먼저 월 일 회로 만드느냐 또는 편의성을 제공하는 경구용을 진입을 하느냐가 새로운 왕위 타이틀의 관건이 됩니다. 자, 결국 우리나라의 이 약물 전달 기술 플랫폼들이 각광을 받고 있는 이유기도 하고요. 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선택은 언제나 자유죠. 하지만 좀 수익이 절실하고 제대로 한번 몸통을 먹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최 교수와 함께 좀 더 즐겁고 여유 있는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